서울의 한 주택가에서 길고양이 가족을 만났습니다. 어미와 새끼로 추정되는 고양이 2마리는 박스 안에서 추위를 피하고 있었습니다. 주변에 물과 빈 그릇이 있는 걸 보니 동네 주민분이 고양이들을 챙겨주고 있는 것 같네요. 안쓰러운 마음에 그릇에 사료와 츄르를 담아주었습니다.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이거 먹으니까.
고양이들이 맛있게 먹네요. 며칠 후 주문한 길고양이 겨울집이 도착했네요.
이건 일체형으로 돼 있네. 두 마리 정도 더 들어갈 수 있겠어요? 넓어. 돼서 이렇게 됐죠.
우리 라임이도 만족스러운 것 같네요. 다음날 겨울집 안에 따뜻한 담요를 깔아둔 후 입구에 바람막이 커튼도 달아줍니다.
들어가겠어, 이렇게?
예, 들어갑니다.
겨울집을 들고 고양이들이 있던 곳으로 가보니 그때 봤던 치즈냥이가 보이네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검은색 냥이도 함께 있었네요. 고양이들이 주로 지내던 자리에 겨울집 하나를 설치합니다.
지금 밀려나가면 안 되니까.
바닥을 평평하게 고른 후 다른 겨울집도 설치합니다.
고양이들이 이 집에서 따뜻하게 겨울을 났으면 좋겠네요. 잠시 후 검은색 냥이가 다가오더니 겨울집에 관심을 보이네요. 치즈 냥이는 이 집이 마음에 드나 보네요. 사료를 준비하는 동안 근처에서 까만색 냥이가 기다리고 있네요.
어디 있어요?
두 마리 고양이가 지금처럼 서로를 의지하면서 올 겨울을 무탈하게 났으면 좋겠습니다.